여러분, 제가 얼마 전에 일본 갔다 왔거든요. 제가 사온 것들이 좀 있는데 보여드릴게요. 사실 벌써 한 달 정도 지나긴 했는데 제가 이번에 교토랑 오사카를 갔다 왔거든요. 한 5박 6일 정도로. 그 중에서 제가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에 갔다 왔어요. 아, 거기 진짜 천국이더라고. 어른, 애 할 거 없이 그냥 다 그냥 천국이야. 또 영상에서 사실 제가 밝힌 적은 없었지만 제가 해리포터 덕후예요. 진짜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한 중학교 때까지 그냥 맨날 맨날 해리포터만 주구장창 계속 봤어. 그 정도로 해리포터에 미쳐 살았었어요, 저는. 그런데 제가 이번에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가니까 그냥 영화 속 그대로 재현해놨더라고. 그래서 제가 사온 것들이 좀 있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짜잔! 제가 유니버셜 스튜디오에서 진짜 엄청나게 고르고 고르고 골라가지고 이것들만 사왔어요. 저 마음 같아서는 진짜 하나씩 있는 대로 다 사고 싶었는데 다 사기는 솔직히 지갑 사정이 좀 빡세더라고. 일단 Ollivanders, 해리포터 지팡이 만드는 그 지팡이 상점 이름인데 안에 진짜 똑같이 재현해놨더라고. 너무 예뻤어요. 일단 보여드릴게요. 일단 제가 두 개를 사왔어요. 하나는 제 거고 하나는 형 건데, 저는 Professor Dumbledore. 이게 딱총나무 지팡이죠. 이게 그 유명한 딱총나무 지팡이, 죽음의 성물 중에 하나고 세상에서 가장 강한 지팡이다. 이거 하나고, 하나는 형 건데 볼드모트, 볼드모트 거예요. 악인이긴 하지만 그래도 대단한 사람이긴 해요. 싹 이렇게 열면 이렇게 있고, 이게 안에 보시면 해리포터 섹션에 대한 지도가 이렇게 있어요. 이게 그 지도인데 총 8섹션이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또 신기한 게 각 섹션마다 이렇게 주문이 다 적혀있단 말이야. 뭐 Wingardium Leviosa, Aguamenti, 뭐 진짜 별의별 이게 다 있단 말이에요. 이거를 딱 현장 가서 이렇게 주문 외우면서 싹싹싹 하잖아, 모션이. 그러면 지팡이 끝에 있는 센서 때문에 그러면 이제 물이 갑자기 확 솟구치거나 뭐 문이 갑자기 열린다거나 막 이런 것들이 있어. 일단 됐고, 메인 이거지. 예뻐. 이게 뼈로 아마 컨셉이 제가 알기로는 이게 뼈로 만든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이렇게 있고, 이 끝에가 이 모서리가 그거예요. 센서예요, 센서. 이 센서로 이제 딱 이렇게 지팡이를 들고 가가지고 이제 뭐 Wingardium Leviosa 뭐 이런 거나 뭐 Aguamenti. 사실 형이 사달라 그래서 사오긴 했는데 비싸긴 했어요. 이게 하나가 5,500엔이거든요. 그러니까 하나로 지금 엔화가 떨어졌다 쳐도 5만원이네. 이거 하나가. 지팡이 두 개 10만원 꼴이에요. 그래도 이제 하나 제 거. 개인적으로 저 좀 예쁘다고 생각한 게 있는데 사사사사사. 와, 이거지 이거지. 이거 제가 다시 봐도 이거 봐도 봐도 기분이 좋아요. 뭔가 딱 들고 있을 때 이 느낌이 Wingardium Leviosa, Stupefy, Aguamenti, Alohomora. 제가 했던 건 Alohomora예요. 문 열 때, 장기 문 열 때 Alohomora 뭐 이렇게 하면 딱 열리더라고.
솔직히 이거 그냥 어디 냅두면 그냥 아마 먼지 쌓이고 썩힐 게 분명하긴 한데 그래도 딱 그때만 느낄 수 있는 이 기분이 있단 말이야. 또 뭐 사왔냐? 짜잔. Milk chocolate shaped frog. 이것도 1,400엔이거든요. 하나에. 이것도 12,000원에서 13,000원 정도 꼴이야. 하나로. 초콜릿 하나에 이 정도 태우는 게 적은 돈 아니긴 한데 그래도 기념품이니까. 일단 하나씩 뜯어볼게요. 제발 진짜 유명한 사람, 아는 사람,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나왔으면 좋겠어요. 막 이게 뭐라고 긴장되냐? <laughs> 와, 겁나 커. 이거 언제 다 먹어? 아, 레이븐클로 만든 사람 중에 한 명이네요. 덤블도어가 아니라서 살짝 아쉽긴 하네. 형한테 주는 걸로 킵. 나머지 하나. 아, 제발 제발 덤블도어 하나 좀 나왔으면 좋겠다. 이번에는 진짜 볼게요. <gasps> 쉣! 진짜 나왔다. 진짜 나왔다. 알버스 덤블도어. 와, 이게 또 특이한 게 이게 카드들이 약간 홀로그램 같이 있잖아요. 움직이면 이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. 신기하지? 뭐야, 이건 좀 모션이 좀 덜한 느낌? 아, 개구리 먹어볼까? 이거 먹기 좀 아까운데. 와, 진짜 그냥 초콜릿 덩어리야. 솔직히 맛은 생각보다 좀 평범해요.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있어요. 짜잔. Every Flavor Beans. 영화에서도 보면 이게 무슨 귀지 맛도 나온다고 막 이랬었거든요. 막 토맛, 막 진짜 막 별의별 맛이 다 있다고 막 그랬었는데 이것도 1,900엔. 이게 17,000원 꼴이에요. 이것도. 이게 설마 진짜 영화에서처럼 막 이상한 맛 나오진 않을 거 아니야. 오호, 이렇게 있네 설명서가. 이게 아 뭐야, 일본어를 할 줄 몰라서. 번역기 파파고. 이거 진짜 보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그런 맛들만 있는 게 아니네. 풀맛 이런 것도 있고. 사실 지금 비누 맛이 굉장히 궁금하거든요. 이게 비누 맛 같은데 비누 맛? 헐. 헐. 진짜 비누 맛이야. 이거 진짜 비누 맛이다. 아우, 나 이거 못 먹겠다. 바삭한 맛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번역기가 제대로 안 돌아가서 뭔진 모르겠지만 설마 귀지는 아니겠지. 그래도 먹을만해요. 비누보다 확실히 먹을만해. 풀맛. 아, 이건 진짜 풀향이야. 안 먹을래. 잘 만들었다. 와씨, 후추 있다, 후추. 후추 이렇게 생겼어. 진짜 후추같이 생겼는데, 아, 뭔가 지금 풀이랑 비누에서 데이니까 아, 좀 무섭다, 먹기.
제가 솔직히 후추를 좋아하거든요. 제가 모든 음식에 거의 후추를 항상 뿌려 먹는데, 항상 국 같은 게 항상 뿌려 먹는데, 와 이거 막 분명히 후추 맛은 맞아요. 후추 맛 진짜 맞는데 이게 막상 뭐야 저거 막 젤리로 먹으려니까 아우 아닌 것 같아. 아 구역질나 이거. 또 무슨 맛 있지? 아 흙맛도 있어요. 흙맛. 막 지금 몇 번 연속으로 당하니까 <laughs> 자신이 없다. 아니야 이거 뭐야. 이거 흙이야. 이게 흙이야. 흙을 먹어본 적 없거든요? 근데 이거 진짜 흙맛이야. 와 이거 잘 만들었다. 지렁이 있다. 지렁이. 이거거든요? 이게 지렁이래. 솔직히 지금 자신 없는데 아. 와, 지렁이 오바다. 못 먹어. 이건데 냄새나는 맛이래. 오, 심호흡 한번 하고. 아, 지렁이 맛이랑 똑같아. 이런 거 만들었어. 미쳤나봐. 와 이거 빡세다. 이거 안 좋아하는 맛 때문에 모아가지고 이거 진짜 친구들한테 먹이고 싶다. 이거 재밌겠다. 분명히 이제 맛있는 것들이 있긴 한데 그 진짜 맛없는 것들 막 이런 것들 있잖아. 이거 얘는 못 먹어. 아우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살짝 이렇게 뭐 별건 아니지만 그냥 제가 이렇게 좀 뭔가 좀 재밌는 거, 특히 이런 Every Flavor Bean 이런 거 보여드리려고 이제 준비해왔으니까 좀 이런 영상도 한번 찍어봤어요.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렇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, 유익한 영상, 또 즐거운 영상으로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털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